자, 나머지 정리. 자, 나머지 정리라는 게 어떤 거냐면 항상 만약에 일 차식으로 나눈다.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일 차식으로 나누면 몫은 큐엑스가 되고, 자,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무조건 나머지는 상수죠. 상수. 그래서 뭐 알엑스라고 두기도 하는데 이 상수를 일단 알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항상 여기에 a를 넣어주면 돼요. 왜? 일일이 몫을 구할 필요가 없거든. 왜? a를 넣으면 여기 값이 얼마가 되니까? 영이 되니까. 그래서 에프에이는 여기가 영이 되면서 사라짐으로 얼마? R 되는 거예요. 일 차식일 때 무조건 이 x에다가 a를 넣어주면 나머지는 에프에이가 된다가 핵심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일 차식인 에이엑스 더하기 b면 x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얼마가 돼요? 영이 되죠. 이 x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여기 부분이 뭐가 되고 영이 되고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r은 얼마? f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겁니다. 심플하게 예를 들면 얼마? 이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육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이에 몫은 큐엑스에 나머지는 보통 a라고 많이 쓰거든요. a. 그럼 x에다가 얼마? 이를 넣으면 요쪽이 싹 다 얼마가 돼요? 영이 되면서 팔, 육, 사십팔 더하기 사 빼기 일인 삼인 오십일은 바로 나머지 a가 되겠죠. 정답은 오십일이 되는 겁니다. 이런 원리로 일일이 이제 이렇게 식을 다 안 쓰고 여기에다가 x에다가 얼마? 이분의 일을 넣으면 나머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분의 일을 넣으면 나머지가 사분의 삼이 나오고, 여기는 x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넣으면 어떻게 나머지인 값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인수정리. 자, 에프에이는 영이라고 할 때 에프알파는 이 알파를 뭐라고 해요? 근, 해라고 해. 어떤 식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걸 우리는 근 또는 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되면 누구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지겠죠. 왜 알파를 넣으면 여기가 얼마? 영이 되니까. 그래서 에프알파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가지는 거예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진다나 나누어 떨어진다나 똑같은 말이에요. 나누어 떨어진다.
인수를 가진다나 나누어 떨어진다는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어 떨어지면, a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나머지가 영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인수로 가진다나 나누어 떨어진다나 나머지가 영이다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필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얼마? a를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진짜 별거 없어요. 어, 요거로 나누어 떨어진다. x 얼마? 마이너스 이를 다 집어넣으면 얼마? 영이 돼야겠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이는 영, 이 에이는 육, a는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인수로 갖는다도 똑같은 말이야. 인수로 갖는다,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이건 여러분들 해보고 필수예제 육 해봅시다. 자, 얘를 일단 식은 한번 써볼까? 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오를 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큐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에 큐엑스, 나머지가 일이 했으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또 이렇게 놔놓고 x에다가 얼마를 넣자? 일을 넣자. 그럼 얘가 영이 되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이 빼기 삼 더하기 a 더하기 오는 여기는 영이고 일이 남겠죠? 마이너스 일, a 더하기 사는 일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삼. 자, a가 마이너스 삼을 구했으면 우리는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제 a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뭐로 나눈대? 이 값을 x 더하기 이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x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이십팔 더하기 십일은 정답은 마이너스 십칠. 답은 마이너스 십칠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좀 심플하게 풀어봅시다. 일일이 다 안 적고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십이니까 x에 얼마를 넣을까? 이. 이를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사는 나머지는 얼마? 십이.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반대로 넘어가면 얘가 사니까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니까 팔. 이로 나눠주면 이 에이 더하기 비는 사. 이 에이 더하기 비는 사.
식 하나. 또 x에 얼마? 마이너스 일을 넣을 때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얼마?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나머지는 얼마? 육는 육. 그럼 a 빼기 b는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면 십일. 두 개를 더하면 삼 에이는 십오, a는 오. a가 오면 b는 저절로 마이너스 육. 여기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그래서 a는 오, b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안 어렵죠? 한 번 더 또 정리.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f에다가 그 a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나머지입니다. 필수예제 칠. 자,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 에프 이가 나머지인 오. 여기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에프 삼을 집어넣으면 얼마? 구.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동료랑 얼마야?
에이엑스 플러스 B.
에이엑스 플러스 b. 여기가 핵심이고 생명줄입니다. 수학에 나머지 정리해. 왜? 이 차로 나눈 거죠. 일 차로 나누면 바로 나머지는 뭐예요? 나머지가 상수예요. 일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상수예요. 근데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가 되는 겁니다. 일 차.
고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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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서.
어? 어. 음. 근데 일 차가 나올 때 이 이 차로 나눴을 때 일 차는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타냅니다. 만약 이 나누는 수가 삼 차다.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수업이에요. 삼 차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적어야 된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이 차가 됩니다. 일 차가 되면 나머지는 상수 a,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 에이엑스 더하기 b, 삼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이 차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프엑스를 여기로 이 차로 나누면 우리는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설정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입을 하면 돼요. 얼마? 처음에 여기 이를 대입하면 에프 이는 여기는 싹 다 영이 되고 얼마? 이 에이 더하기 b. 그리고 그 에프 이가 처음에 오라는 걸 줬죠. 오. 그 다음 x에 얼마 넣을 차례? 삼. 그럼 얼마? 에프 삼은 여기가 영. 얼마? 삼 에이 더하기 b. 그럼 얼마? 구. 에프 삼은 구니까 위에서 밑에 걸 빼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 a는 사, b는 마이너스 삼, a는 사, b는 마이너스 삼. 그럼 나머지는 대입하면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겠죠? 나머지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제. 다 에프엑스를 일 차로 나누면 그냥 넣으면 되죠. 에프 이는 삼. 또 일 차로 나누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는 얼마? 마이너스 일. 이런 거는 바로바로 찾아놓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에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큐엑스에 나머지 또 어떻게? 에이엑스 이 차로 나눴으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또 x에 얼마를 넣어볼까? 먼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x라는 x에는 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에 f 마이너스 이는 여기는 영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은 칠이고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네요. 마이너스 칠. 식 하나. 두 번째 x라는 x 자리에는 다 이번에는 뭘 넣자? 이를 넣자. 그러면 얼마? 사 빼기 이 더하기 일은 얼마? 삼. 삼 에프 이는 여기는 영이죠. 이를 집어넣으면 이 에이 더하기 b. 에프 이가 삼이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얼마? 구. 두 개를 더하면 아래 위로 연립방정식 더해주면 이는 이 비, b는 일. b가 일이면 a는 저절로 얼마? 사. 그래야지 구 나오니까 a는 사, b는 일. 그럼 나머지가 얼마? 사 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죠? 사 엑스 더하기 일. 나머지는 사 엑스 더하기 일. 똑같다. 푸는 방법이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음.
발전예제 팔은 제가 따로 찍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들으세요. 발전예제 팔은 제가 따로 찍어놔서 그건 여러분들이 들으면 됩니다. 필수예제 구로 갈게요. 자, 똑같습니다. 일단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는 뭐로 나눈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로 나눈대요. 나누고 몫이 얼마야? 큐엑스. 나머지가 얼마래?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식을 잘 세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 얘를 인수분해 하는 거야. 얘는 x 더하기 이, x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럼 또 넣어볼까요? 처음에 x에 얼마를 넣어볼까? 마이너스 이. 그럼 f 마이너스 이는 이쪽이 다 영이 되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육백이니까 마이너스 팔. x라는 x에 다 일을 넣어볼까요? 에프 일은 또 이쪽은 다 영이고 일을 집어넣으면 일. 그래서 우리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팔, 에프 일은 일이라는 걸 여기까지 식에서 잡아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얘는 일단 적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 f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뭐로 나누니까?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큐 투 엑스. 나머지 r. x에다가 얼마를 넣어야겠네? 이를 넣어야지 여기가 영이죠? 그래서 오른쪽인 r은 이를 넣으면 얼마? 에프 일. 어? 에프 일은 얼마였는데? 일이었네. 답은 나머지는 일. 답은 일. 이 둘 중에 어떤 게 쓰일지 나도 몰랐던 거야. 그러니까 구해놓고 따라가 보니까 아, 에프 일을 구하라는 문제였네. 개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필수예제 십. 빠른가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에프엑스를 잘 따라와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몫이 큐엑스니까 큐엑스를 곱하고 나머지가 오래요. 오. 그러니까 이 식을 잘 세워야 돼. 그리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x에 이를 넣어서 에프 이는 오. 근데 이번에는 조금 특이하게도 큐엑스니까 일단 큐엑스는, 큐엑스는 x 더하기 삼으로 나누니까 x 더하기 삼. 어, 그 다음 몫. 모르면 큐 투 엑스. 나머지는 얼마래? 삼. 그럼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얼마? q 마이너스 삼은 여기가 영이 되고 얼마? 삼. 일단 구해놓고 나중에 뭘 구할지는 해봐야 돼요. 구해야 될 대상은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삼에 몫을 모르니까 큐 쓰리 엑스 나머지 r. 그럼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 될까? 아, 우리가 일단 구해야 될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삼이더라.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해야 돼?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해야 돼요. 그럼 여기 에프엑스를 줬으니까 에프엑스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돼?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겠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빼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오에 큐 마이너스 삼은 아, 그래서 이걸 준 거구나. 큐 마이너스 삼은 삼 더하기 오. 그러니까 이거는 안 쓰인 거죠. 나도 안 쓰일지 쓰일지는 몰라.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오는 답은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꼭 제 수업을 들으면 다 될 것 같은데 막상 혼자 하면 틀리거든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저한테 질문을 하러 가지러 와야겠죠? 어, 인수를 가진다. 동열 아까 내가 뭐라고요? 인수를 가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나머지가 영이다. 또 나누어 떨어진다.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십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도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삼도 가지고 또 뭐 하나 더 가지겠죠. 우리는 여기다가 또 이를 넣는다. 여기다가 모든 녀석에 이를 넣으면 팔, 삼, 이십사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십이는 영. 그래서 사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삼십육. 약분까지 미리 해놓으면 이 에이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 x라는 x에는 다 삼을 집어넣어 볼까요? 그러면 팔십일 더하기 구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십이는 또 영. 나머지가 영이니까. 그럼 구 에이 더하기 삼 비는 두 개 팔십일이랑 십일을 더하면 구십삼이고 마이너스 구십삼. 삼으로 나누면 얼마? 삼 에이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삼십일. 그럼 여기에서 이 에이 더하기 비가 마이너스 십팔, 삼 에이 더하기 비가 마이너스 삼십일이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에이는 십삼, 에이는 마이너스 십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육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이십육이 넘어가면 비는 팔. 마이너스 십삼, 팔. 답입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다. 푸는 방법이 다 똑같다. <laughs> 이 식만, 이런 식만 잘 세우면 돼요. 이게 메인식이에요.
사실 곱셈 공식이 개 어려워서 그렇지 나머지 정리 여기는 완전 쉬운 파트예요. 뒤에 인수분해가 어려워서 그렇지 나머지 정리는 진짜 쉬워요. 또 어떻게 해주면 돼? 이거 했지 방금? 안 했나? 똑같아, 똑같이 생겼네? 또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제 얘는 식도 쓰기 귀찮다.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렇게. 그럼 또 x 얼마? 일 집어넣으면 똑같은 문제니까 일 빼기 a 더하기 b 빼기 이는 영. 나 x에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위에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은 영. 밑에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십은 영. 또 연립방정식 위에다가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이는 영. 위아래를 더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 a는 마이너스 이. a에다가 마 이를 넣으면 풀이 일이니까 b도 마 일. 두 개를 곱하면 얼마? 에이비를 구해라 했으니까 정답은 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단 첫 번째 나머지 정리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수분해로 넘어갑니다.